성공 전략 일곱 번째, 3년 일류. 여러분, 최고의 실력자가 되고자 한다면 3년은 최소 투자하고 이 기간은 아는 척도 잘난 체도 하지 말아야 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서당개 3년이면 풍월을 한다는 말처럼 최소한 3년은 투자 시기입니다. 비전문가가 전문가가 되려면 최소한 1년 차에는 공부에 미치고 2년 차에는 응용력을 높이고 3년 차에는 자기 표현을 잘하면 세상이 알아줄 것입니다. <laughs> 아직 미쳤다고 하는 사람이 당신 주위에 없으면 당신의 수준이 아마추어임을 뜻합니다. 아직 냄새가 안 나요. 이제 한번 제대로 한번 미쳐보세요. 저도 한번 미쳐보겠습니다. 최소한 3년은 공부에 미쳐라. 아는 채 하지 말고 또 조금 안다고 해가지고 껍죽대지도 말고 제대로 한 분야에 미쳐서 3년 장아찌로 인생의 단맛, 쓴맛을 보시고 성공의 참맛을 보라. <laughs> 2022년 8월 6일 송정 바닷가에서 파워라인 여순모였습니다.